2022년 6월 만여 점의 생물 표본이 인천에 있는 국립생물자원관을 출발해 먼 길을 나섰다. 경북 상주와 전남 목포, 한반도의 동쪽과 서쪽으로 나뉘어 대이동을 하게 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 생물표본의 대이동 작전. 2022년 국립생물자원관 표본분산 프로젝트의 전 과정을 되돌아본다. 2007년 개관한 국립생물자원관은 생물 다양성의 가치를 보존하기 위해 생물 표본을 확보하고 소장 관리하는 환경부 소속의 생물다양성 연구기관이다. 지난 15년간 식물 83만 점, 곤충 80만 점 등 총 320만 점의 생물 표본을 확보해 19개 수장고에 소장하고 있으며 표본과 관련된 정보는 데이터베이스로 만들어 일반에 공개하고 있다.
저희가 지금 한 5,400점 정도 일단 1차 선발을 하게 되거든요. 거기에서 2차로 저희가 5,200점을 다시 또 선별을 하게 될 겁니다. 이렇게 꽃이나 열매 같은 생식기관이 반드시 들어있어야 이걸 보는 연구자들이 이걸 식별하고 연구하는 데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아무 표본이나 막 보여드릴 수는 없거든요.
수천 점의 표본을 일일이 확인하고 선별해 분산시키는 쉽지 않은 작업. 이번 분산 프로젝트는 어떻게 시작됐을까?
우리나라의 자생생물을 실체를 밝히고 관리하기 위해서 국립생물자원관이 만들어졌거든요. 그래서 2007년도에 국립생물자원관이 만들어지고 2015년도에 국립낙동강생물자원관이 만들어지고 2021년도에 국립호남권생물자원관이 만들어졌습니다. 세계생물자원관이 자체적으로 확보하거나 각종 연구사업의 결과물로 확보된 표본은 상당히 귀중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귀한 표본들이 안전하게 지역 생물자원관으로 분산될 수 있도록 하는 첫 번째 시도이고요. 이렇게 하게 함으로써 저희들의 귀중한 표본들이 후대에 안전하게 보관될 수 있도록 하고, 이런 것들을 토대로 해서 세계생물자원관의 생물표본 분산 수장 체계를 중장기적으로 수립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전 세계적으로도 이렇게 대대적인 분산을 추진한 경우는 지금 사례를 저희가 찾을 수가 없고요. 대부분의 학술적인 목적으로 표본을 교환하는 것들은 상당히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분산하는 거에 대해서 좀 유례를 찾아보고자 좀 자료 조사를 했는데,
표본의 안전한 보관을 위해 고민하던 연구진이 주목한 것은 바로 역사적 기록이었다. 조선시대 우리 선조들은 서울, 충주, 전주, 성주에 4대 사고를 짓고 조선왕조실록을 보관했다. 임진왜란 당시 전주를 제외한 세 곳의 사고가 전쟁의 참화를 입었고 실록은 모두 불타버렸다. 하지만 남아있던 전주 사고본을 근거로 실록을 복원했고 마침내 후대에 물려줄 수 있었다. 위험을 미리 예상하고 대비한 지혜로운 준비가 있었기에 소중한 기록유산이 살아남아 오늘의 우리에게 전해졌던 것이다. 이번 표본 분산 프로젝트에서도 선별된 생물 표본이 한반도의 동쪽과 서쪽으로 나뉘어 이관된다. 우선 국립생물자원관에서 국립낙동강생물자원관으로 4,000점, 국립호남권생물자원관으로 5,000점의 표본이 분산된다. 동시에 국립낙동강생물자원관은 1,000점의 생물표본을 인천에 위치한 국립생물자원관으로 이관시키게 된다.
세계생물자원관이 4월 26일 협의체의 실무 협의를 통해 가지고 분산 업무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포장된 표본들은 6월 28일 세계자원관으로 이동을 하게 되고요. 이렇게 이동된 표본들은 소독, 점검, 데이터베이스 입력을 통해 가지고 최종적으로 수장고에 안전하게 보존될 예정입니다.
세계의 생물자원관에서 총 50명의 표본 관계자가 참여해 수행하게 될 이번 프로젝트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무엇일까?
시기적으로 표본들은 대부분 1980년도에서 2010년도에 채집된 표본들이거든요. 그러면 과거의 표본이 훼손이 되면 더 이상 그 표본 확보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은 표본의 포장이라든가 이동 과정에서 훼손이 되게 되면 그 표본은 손실이 되는 거라서 주의를 기울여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표본 분산은 올해가 처음이지만 하루아침에 시작된 것이 아니라 오래전부터 준비해오던 것이다. 특히 이날을 위해 10여 년 전 준비해둔 표본들을 꺼내게 된 해조류 담당 연구자의 감격은 남다르다.
같은 장소에서 같은 종이 채집되는 걸 보고 국내나 아니면 국외에 그 연구용 표본으로 혹시 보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중복 표본을 추가로 더 만든 것도 있거든요. 의도하고 준비했던 대로 필요한 곳에 가게 돼서 사실은 굉장히 기쁘고요. 표본은 그 시간, 그 장소에 존재했던 생물에 대한 기록입니다. 미역이나 토처럼 우리 식탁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생물들도 어느 곳에서 어떤 모습으로 존재했는지를 알 수 있기 위해서 표본을 제작하는 일이 필요한데요. 여러분들이 그 일기를 통해서 인생을 기록하듯이 생태계가 주는 자연의 현상들 그리고 존재들 이런 것을 표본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흔하다고 생각하지만 그것을 기록할 수 있는 표본은 어떤 시대에도 어떤 종들에게도 다 귀한 자료가 될 것으로 생각하고요.
해조류와 마찬가지로 무척추 동물 표본도 호남권 생물자원관으로 이관할 계획이다. 102종 약 1,500점 정도가 이관을 준비하고 있다. 이송이 예정된 6월 28일까지 채 3주도 남지 않았다. 정해진 날짜까지 대량의 표본을 제작해야 하는 연구진과 표본관리원의 하루는 짧기만 하다.
액침 표본은 아무래도 사용하는 병이 좀 규격이 한정되어 있고 표본이 워낙 방대하다 보니까 사이즈가 정말 각각이 전부 다 다르거든요. 그거에 맞게 해가지고 표본을 제작해서 액침 안에 보관을 해야 되니까 거기서 오는 좀 어려운 점들이 있죠.
지금은 이 종이 저 입장에서는 흔한 종이잖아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기후변화, 이게 변화가 많아서 없어지는 표본도 있을 수 있는데 이렇게 이관에 있으면 좀 안심이 되지 않을까. 저희 입장에서는 약간 사명감을 가지고 이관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표본들 중에는 이 우리나라 각 지역에 분포되고 있는 종들부터 해서 우리나라에만 존재하고 있는 그런 고유 종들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각 지역에 분포되어 있는 표본들 같은 경우에는 이 향후의 집단 유전학이나 지리학적 연구에도 또 활용을 할 수 있는 표본들을 선정을 해서 보낼 예정입니다.
이곳은 국립생물자원관의 곤충표본 수장고.
대략적으로 액침 표본은 300점 정도, 그리고 건조 표본은 1200점 정도 분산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이곳에서는 이번 분산을 위해 어떤 표본을 준비하고 있을까?
저희가 보내는 표본은 되게 일반적인 종들입니다. 하지만 이들의 다양한 지역에서 채집이 되었고 다양한 연도에 채집이 된 개체들이에요. 그래서 이들의 유연관계를 분석함에 따라서 이들이 어디서 기원했고 어떻게 이동하고 분산했는지 이런 연구를 할 수 있는 재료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이번과 같은 대형 분산 프로젝트는 처음이지만 연구를 위해 필요한 표본을 서로 교환하거나 기증하는 일은 이미 오래전부터 이어져온 학계의 전통이었다. 곤충 수장고에도 이런 과정을 통해 해외에서 들여온 표본들이 있는데 뜻밖에도 북한 곤충의 표본들이었다.
이 표본의 출처는 헝가리라고 되어 있지만 북한에서 채집된 곤충으로 제작된 표본이다.
북한에 있는 표본들은, 곤충들은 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해외 기관에 소장되어 있는 북한 표본, 필요한 표본들을 이제 받고 거기서 필요한 표본들을 보내주고, 그래서 이렇게 분산을 통해 가지고 서로 공유하고 제휴를 확보해 가지고 그런 표본들을 연구해서 아, 북한에 어떠한 표본이 있고 어떠한 종이 있구나, 뭐 새로운 종도 발견되기도 하고.
분산될 표본의 선별과 제작 그리고 확인 작업이 본격적으로 진행되면서 특히 분산 점수가 가장 많은 식물 표본 제작실은 비상 상황이다.
하루에 시작해서 거의 이제 여기서 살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laughs> 이렇게 변이가 심한 그 식물의 경우에는 지역별로 보여주는 특이성이 굉장히 대단하기 때문에 이걸 표본 전체를 가가지고 전국적으로 봐주지 않으면은 잘못된 결과가 나올 수 있거든요.
바빠서 힘든 것도 있지만 아쉬움도 크지 않을까. 애써 채집하고 만든 표본을 멀리 보낸다는 게 섭섭지 않을 리 없다.
분가시키는 건데 <laughs> 막상 나가려면 좀 그렇죠. <laughs> 기분 되게 이상할 것 같아요. 우리가 막 애지중지하고 이게 갖고 있던 거고 그것들이 이제 남쪽으로 내려가야 되니까 두 군데로 갈라져서 내려가야 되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 자리에서 볼 수 있던 게 내려가는 거라 좀 되게 기분이 묘할 것 같아요. 네, 되게 기분이 묘하지만 그쪽에서 우리 같은 이런 그 수장고를 갖고 있고 보관 시설도 갖고 있고 안전하게 이걸 갖고 있다면 뭐 그 정도 감수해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그런 마음이죠.